오늘도 새벽 예배를 드리게 하신 하나님께 감사와 찬송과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우리 다 함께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신 후에 찬송가 185장을 부르신 후 에스겔서 3장의 말씀을 읽으신 다음 오늘 말씀을 듣도록 하겠습니다. 사람은 감정의 동물이라고 합니다. 좋을 때는 웃게 되고 근심이 있고 화가 날 때에는 인상을 찌푸리게 됩니다. 오늘 말씀에 보면 하나님께서 패역한 이스라엘 백성을 상대로 선지 사역에 임할 에스겔에게 힘과 확신을 심어주기 위해 하나님의 영으로 그를 들어올려 그로 하여금 천상의 기이한 체험을 하게 하고 하나님의 권능으로 에스겔 선지자를 감동시키십니다. 우리도 이 험악한 세상과 싸워 승리하기 위해서는 하나님의 영에 감동받아야 합니다. 하나님의 영에 감동을 입은 사람은 먼저 하나님의 말씀을 마음으로 받게 됩니다. 오늘 10절 말씀에 보니까 또 내게 이르되 인자야 내가 네게 이른 모든 말을 너는 마음으로 받으며 말씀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마음으로 받으라고 하는 말은 귀로 듣고 흘려버리거나 여호와의 말씀을 받아서 기계적으로 그것을 전달하는 행위에 그치는 것이 아니라 그 말씀의 의미를 깊이 묵상하고 완벽하게 소화시켜 내 자신의 삶이 되게 하라는 의미입니다. 즉 전인격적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수용해야 한다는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영의 감동을 입은 사람은 하나님의 말씀을 마음으로 받아서 생명의 양식을 삼게 됩니다. 하나님은 말씀으로 우리에게 임하여 주심을 사무엘상 15장 10절에 말씀합니다. 또한 사무엘상 3장 21절에는 말씀으로 하나님께서 나타나심을 말씀합니다. 또한 요한복음 5장 39절에 보면 성경은 말씀은 예수님에 대하여 증거하고 있음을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그래서 성경 말씀을 바르게 이해하려면 예수 그리스도를 마음의 중심에 두어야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영혼을 살게 하기 때문에 마음의 기쁨과 즐거움을 준다고 하는 사실을 예레미야서 15장 16절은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사랑하는 자에게는 하나님께서 큰 평안을 주셔서 신앙생활에 장애물이 없게 하여 주신다고 시편 119편 165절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레미야서 23장 29절 말씀을 보세요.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내 말이 불같지 아니하냐, 바위를 쳐서 부서뜨리는 방망이 같지 아니하냐 말씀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불과 같아서 마귀와 질병을 소멸시키고 방망이와 같아서 인간의 완고하고 완악한 마음을 깨뜨리는 귀한 능력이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살게 되면 형통한 삶이 이루어짐을 요한복음 15장 7절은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말씀 안에서 사는 삶이 형통한 삶을 살게 하신다. 둘째는 주의 영에 사로잡힘을 받게 됩니다. 12절 말씀에도 때에 주의 영이 나를 들어 올리셨다 말씀합니다. 하나님의 영의 감동을 입은 사람은 철저히 주의 영에 사로잡혀서 사명을 감당하게 됩니다. 주의 영에 사로잡혀서 자기 마음을 잘 다스려야 신자는 신앙생활에 승리할 수 있습니다. 사도행전 2장 4절 말씀입니다. 그들이 다 성령의 충만함을 받고 성령님이 말하게 하심을 따라 다른 언어들로 말하기를 시작했다고 말씀합니다. 우리의 혀도 성령의 사로잡힘을 받을 때에 많은 영혼을 구원하는 역사가 나타납니다. 성령은 원망하거나 불평하지 않고 남을 저주하거나 남의 인격을 모독하지 않습니다. 성령은 언제나 인격자이십니다. 성령의 사로잡힘을 받은 사람은 항상 온유하고 겸손하여 감사의 말을 하게 되고 은혜로운 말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로마서 8장 5절 6절에도 육신을 따르는 자는 육신의 일을 한다고 말씀합니다. 영을 따르는 자는 영의 일을 생각한다고 말씀합니다. 육신의 생각은 사망이다. 영의 생각은 생명과 평안이라고 주님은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하나님의 영의 감동을 입은 사람은 육신의 일에만 마음을 집중하여 관심을 두고 살지 않고 항상 하나님이 이루어 놓으신 구원의 은혜를 생각하며 살게 되는 것입니다. 또한 하나님의 영의 감동을 입은 사람은 큰 권능이 나타나게 됩니다. 오늘 말씀 14절에 주의 영이 나를 들어올려 데리고 여호와의 권능이 힘있게 나를 감동시키시더라 말씀합니다. 에스겔이 패역한 백성들을 상대로 죄를 지적하고 하나님의 의로운 말씀을 전하는 등 참으로 감당하기 힘든 사역을 수행하는 데 있어서 사역에 실패하지 않고 성공적으로 이끌도록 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는 여호와의 크신 권능으로 그를 붙잡아 주셨음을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하나님의 권능은 힘과 능력이 있습니다. 내 자신의 힘으로 어떠한 일을 할 때는 낙심과 좌절이 생길 수 있지만 하나님의 권능을 힘입어 할 때는 능치 못할 일이 없습니다. 그래서 누가복음 24장 49절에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볼지어다 내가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것을 너희에게 보내겠다. 너희는 위로부터 능력으로 입혀질 때까지 이 성에 머물러 있으라고 주님 분명히 말씀합니다. 제자들은 성령의 권능을 힘입어 담대하게 복음을 전파하게 됩니다. 하나님의 영의 감동을 입은 사람은 큰 권능이 나타나 예수의 증인으로 날마다 승리하며 살 수가 있습니다. 성령을 통하여 임한 권능은 담대히 우리로 복음을 전하게 도와주시고 병자를 치유케 하는 능력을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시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영의 감동을 받아 하나님의 말씀을 마음으로 받고 주의 영에 사로잡혀 큰 권능을 나타내며 날마다 신앙생활에 승리하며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는 귀한 축복의 주인공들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예일의 성도들이 하나님의 영의 감동을 입은 자들이 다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마음으로 받게 하시고 주의 영에 사로잡힌 받아 생활하게 하여 주시고 저들이 어디에 가든지 어디에서 무슨 일을 하든지 하나님의 권능이 나타나는 능력의 주인공들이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우리 다 함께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치시고 각자 개인 기도하신 후에 오늘도 주 안에서 승리하는 복된 하루 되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